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교육청 중등교육과 장학사 이규현입니다. 온라인으로 중학교 선생님들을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황이 어려운 만큼 선생님들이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시겠지만 교육청의 방침이나 지침을 잘 이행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원격 수업 운영 기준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문으로 아침에 시행이 됐는데 구체적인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들 중심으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청에서는 원격 수업을 위한 교육 대상 운영 방법들에 대한 지침을 마련해서 지금 안내를 했고요. 학교에서는 원격 수업을 위한 학교 원격 수업 관리위원회를 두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학업성적관리위원회나 교육과정위원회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 원격 수업 계획을 수립하시고 선생님들께서는 주간 단위의 원격 수업 계획을 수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격 수업의 유형에는 컨텐츠 활용 중심 수업, 실시간 쌍방향 단방향 수업, 과정 중심 수업, 기타 학교장이 정하는 수업 방식이 있는데 실시간 쌍단방향 수업은 그 현재 상태에서 서버의 부하들이 많기 때문에 필요한 상황에 한정해서 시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격 수업의 기준은 시간은 단위 수업 시간에 준하는 적정 수업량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일일 학습량 또한 학생들의 학습 부담을 고려한 일일 적정 수업량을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석은 현재는 출석과 결석으로만 처리합니다. 여건에 따라서는 실시간 또는 사후 확인 방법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엘엠에스 기능을 통해서나 또는 문자메시지, 유선통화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후 확인의 방법으로는 결과 보고서라든가 학부모 확인서 등을 통해서 증빙 서류를 제출받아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간학습 안, 학습 계획을 짜실 때 주간 단위로 짜시는 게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간 단위로 짜실 때 수업 형태라든가 수업 주제, 성취 기준 피드백을 고려하셔서 짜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성취 기준을 재구성하셔서 어, 그 수업 차시 안에 넣어주시는 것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격 수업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학생에 제공되는 참고자료는 반드시 사전에 학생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교과별 성취 기준에 따른 수업을 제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콘텐츠만 제공하기보다는 학생들의 생각과 표현, 활동의 결과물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학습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청사항입니다. 원격 교육을 준비하실 때 학교에서 준비할 상황, 그리고 교사 단위에서 준비할 상황, 또 학생 단위에서 준비할 상황들이 영역별로 되어 있습니다. 사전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일 주 분량의 원격 수업 시간표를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학년별 주간 단위 시간표 작성이 필요해 보이고요. 중요한 것은 원격 교육으로 전환 시 일주일 시간표를 시작 전 금요일까지 학생 학부모에게 안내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당 시간표 작성 시에 중학교는 삼십이 시간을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요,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중 하루를 택하셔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원격 교육 사전 시연을 반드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저희가 추후에 학교 모니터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할 때 적극적으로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 원격 교육 운영과 관련된 세부 운영 기준은 오늘 공문으로 발송을 하였으니 구체적인 내용은 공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모로 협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사원 원격 지원단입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원격 수업을 위한 e학습터 운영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뭘 못 눌러가지고 말이 너무 빨랐죠.
오늘 연수는 학급 개설에서부터 평가관리까지 e학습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필요하신 기능들을 취사 선택하셔서 학급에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학생들과 실시간 수업 시 학생들에게 안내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수업을 하다 보면 선생님과 반 친구들의 얼굴이 나오게 되는데, 친구나 선생님의 허락 없이 사진을 캡처하거나 유포하는 행위는 초상권 침해로 법적 분쟁이 있을 수 있, 있으니 하지 않도록 사전에 교육을 하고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수를 들으면서 궁금한 사항은 채팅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지원단 선생님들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학습터가 원활하지 않아서요. 어, 급하게 피피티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피피티로 수업 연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먼저 <clears throat> 이 학습터를 운영하시려면 어, 학급 개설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담임 주도형 강좌 개설입니다. 학급 담임을 중심으로 학급을 개설하고 교과 담임 선생님들을 어, 초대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학급 개설하는 방법은 전체 메뉴에서 학급 개설을 눌러보게 되면 여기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학급 개설 신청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급 개설 어, 화면에 보게 되면 학급명과 학급 소개란을 적는 곳이 있습니다. 어, 학생들에게 보여지는 부분, 부분이므로 어, 학교별로 통일하셔가지고 통일되게 학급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아래에 보게 되면 대상 학교가 있습니다. 반드시 소속 학교명을 확인하시고 학급을 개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 학교명이 이전 학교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 본인 소속 학교의 학생들에게 학급이 보이지 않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어, 정보 수정을 하신 다음에 학급을 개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상, 대상학교 학년, 그 다음에 이수 기준, 평가 점수 채점 방식을 선택해 주시고요. 우리 학급의 교과 담임 선생님을 부담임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추후에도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니 지금 꼭 하지 않더라도 먼저 교과 담임 선생님들을 초대한 후에 어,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학급이 개설되게 되면 이제 전체 메뉴에서 개설된 학급으로 들어갑니다. 개설된 학급에서 어, 교사가 학생들을 위해서 아이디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아래 화면을 보게 되면 교사 발급 계정 관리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교사 발급 계정 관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계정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어, 교사 발급 안내 계정이 나오고요. 어, 학생들에게 저희가 동의서를 받을 수 있는 양식이 나옵니다. 지금은 긴급 사항이므로 어, 이 학생들에게 받는 동의서는 추후에 계약했을 때 학생들에게 가정통신문 형식으로 배부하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위 사항을 확인하였음을 체크를 하게 되면 오른쪽 화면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일괄 생성이 있고 개별 생성이 있는데 어, 반 전체의 아이들을 한 번에 생성을 하고자 한다면 생성 아이디 개수의 학생 수만큼의 숫자를 입력한 다음에 생성 버튼을 눌러주게 주면 되겠습니다. 만약 기존의 어, 학생 아이디로 가입해서 듣고 있는 학생이 있다고 한다면 그 학생은 빼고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아래쪽에 보게 되면 법정 대리인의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발급받으셨나요? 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예, 절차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교사가 발급한 아이디가 쭉 나오고요. 여기, 여기에 보면 닉네임이라는 게 있는데요. 닉네임에서 이 닉네임을 학생들, 반 학생들의 이름을 적어주고 학생들에게 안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발급되는 아이디의 비밀번호는 아이디하고 똑같습니다. 어, 교사 발급 아이디는 개별 또는 일괄로 생성할 수 있고요. 아이디별로 닉네임에 학생 이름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비밀번호를 분실한 경우에는 비밀번호 초기화 버튼을 이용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밀번호는 발급 계정 아이디와 동일합니다. 교사 발급 계정 사용자의 닉네임과 학년 정보를 수정할 수 있고, 학생 계정이 별도로 존재하는 경우와 학생이 회원가입을 했을 경우는 가입된 학교명으로, 학교명으로 개설된 학급 목록이 보여집니다. e학습터 교사 발급 계정의 경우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보호자로부터 반드시 받길 바라겠습니다.
학생 로그인 화면입니다. 학생들은 로그인할 때 어, 에듀넷 계정이 아닌 교사가 발급된 계정으로 로그인할 때에는 발급 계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이디하고 비번을 누른 후에 어, 로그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학생이 로그인하게 되면 반드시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좌 개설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은 어, 이렇게 메뉴를 찾아가실 때 오른쪽 상단 위에 있는 전체 메뉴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전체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학급 관리에 강좌 관리가 있습니다. 강좌 관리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어, 학급 개설된 학급이 없어서 아무것도 나오, 아, 아, 강좌가 없어서 나오지 않는데요. 이 상태에서 강좌 등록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강좌명을 입력하고 강좌에 대한 설명을 적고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확인창이 나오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설된 강좌 목록이 나오고요. 강좌명이나 주제 목차 관-, 주제 목차 관리에서 목차 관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차 관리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주제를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총 다섯 개가 나오는데요. 주제 일괄 등록, 주제 선택 등록, 공개 강좌 주제 등록, 어, 즐겨찾기 주제 등록, 사용자 주제, 주제 등록이 나옵니다. 선생님께서 많이 이용하실 것은 주제 일괄 등록이고요. 만약 선생님께서 어떠한 학습 자료를 만들어서 올려야 된다고 한다면 사용자 주제 등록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표준 강좌 가져오기 화면입니다. 구분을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학교급을 중학교, 학년을 일 학년, 학기를 공통, 그리고 과목을 선택하신 후에 불러오고자 하는, 어, 강좌명을 체크를 해줍니다. 자, 강좌명을, 어, 모두 체크를 했다면 그 다음에는 강좌 등록 버튼을 눌러서 해당 강좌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콘텐츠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강좌 관리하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메뉴에서 학급 관리에 강좌 메뉴, 강좌 관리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표준 콘-, 콘텐츠를 등록할 때에는, 어, 목차 관리 버튼을 이용해서 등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콘텐츠를 가져올 때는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나의 강좌가 있는데요. 이 하나의 강좌 외에 선생님들이, 어, 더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사용자 콘텐츠 추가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위쪽에 있는, 어, 콘텐츠를 등록해 주세요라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어, 콘텐츠를 등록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용자 주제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용자 강좌를 등록하고자 할 때에는 어, 주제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사용자 주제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주제명을 입력한 후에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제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주제가 추가되었으면 오른쪽에서 수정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콘텐츠를 등록해 주세요 라는 이 화면에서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또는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어, 콘텐츠를 눌러보도, 어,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종류에는 파일 업로드, 유튜브, 외부 유알엘이 있는데요. 현재 유튜브는 어, 기능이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향후 기능 개선이 된다면 이 기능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습 요소 제목을 입력하시고 만약 선생님께서 만든 자료가 있다면 파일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파일을 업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파일을 올릴 때에는 동영상, 문서, 플래시, 이미지 파일만 올릴 수 있고요. 이 파일을 올릴 때에는 어, 썸네일을 반드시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썸네일 만드는 방법은 이따가 한 번 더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선생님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강의를 만드셨다라고 한다면요. 그 강의를 연결하고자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은 외부 유알엘입니다. 외부 유알엘을 누르게 되면 오른쪽 어, 끝에 있는 화면과 같은 어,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유알엘을 넣으시고요. 썸네일을 등록을 해주시면 어, 유튜브에 있는 영상이 연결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학, 어, 선생님 화면으로 보게 되면 어, 이렇게 하나의 주제 안에 네 개의 콘텐츠가 업로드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학생 화면을 보게 된다면요. 여기 첫 번째 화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의 우측 하단에 보게 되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분의 일이라고 표시된 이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보게 되면 좌우로 해서 선생님이 올린 콘텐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표준 콘텐츠 보조자료 동기 유발 콘텐츠를 일괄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전체 메뉴 학급관리에서 강좌관리 누르시고요. 주제 목차 관리에서 목차 관리를 누릅니다. 주제 추가하기에서 주제 일괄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분, 학교, 급, 학년, 학기, 과목을 눌러서 어, 해당 강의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옆에 보게 되면 자, 보조자료 수하고 동기 유발 콘텐츠 이용이 있는데요. 어, 미리 제공되는 자료를 이용하고자 한다면 여기를 체크하셔서 어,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아, 모두 다 선택하신 후에는 강좌 등록을 눌러야 되겠죠.
어, 이미 등록된 표준 콘텐츠에 보조 자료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제 목차 관리 보게 되면 목차 관리 버튼을 눌러서 보조 자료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보조 자료에는 이미 어, 올라가 있는 자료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나의 자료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최대 오 메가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사진 파일, 한글 파일, 워드 파일, 피피티 파일 등이 업로드 가능합니다. 학생 화면입니다. 학생 화면에 동기유발 콘텐츠 자료가 이렇게 등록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조자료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왼쪽 하단에 보조자료 버튼을 눌러서 보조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선생님이 올린 자료를 이렇게 파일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학생이 이 주제에서 뭔가 질문을 하기, 하고 싶다 그러면 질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질문은 쪽지로 오게 됩니다. 이때, 어, 교과 담임 선생님이나 담임 선생님들은 이 쪽지를 확인하셔가지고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어, 이번에는, 어, 사용자, 아, 시도 콘텐츠, 어, 강좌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메뉴를 눌러서요. 강좌 관리, 목차 관리를 눌러줍니다. 어, 구분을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어, 그 다음에 학교급을 공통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러게 되면 각 시도에서 만든 콘텐츠 자료들이 여기에 올라오게 되고요. 여기서 올라온 자료들을 선생님들께서 재구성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등 소프트웨어 교육, 경상북도의 생활, 기타 연주법 같은 강좌들이 올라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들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관리, 쪽지, 평가 관리, 학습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게시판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위를 보게 되면 전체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 눌러서 게시판 관리로 들어갑니다. 게시판의 종류에는 공지형, 일반형, 토론형, 설문형, 일, 어, 알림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어, 취사 선택하시고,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없는 게시판을 추가하기 위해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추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유형이 있는데요. 게시판 유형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지형, 일반형, 비밀형, 사진형, 설문형, 토론형, 알림장형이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일반 과제를 제출하고 싶을 때는 일반형 게시판을 만들어서 과제를 제시를 해주면 되겠고요. 어, 즉각적으로 뭔가 피드백을 받고 싶다면 설문형으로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학급에서 이런 화면이 보일 건데요. 자, 게시판 이동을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선생님들이 만든 게시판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저희가 토론 게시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가 토론 게시판 화면인데요. 선생님들께서 토론 게시판을 만드신 다음에 어떤 게시글을 올려놓고 나서 어, 여기 우측 상단 위에 보게 되면 토론 시작이라는 버튼이 보일 겁니다. 어, 이 버튼을 눌러야 토론 시작이 되고요. 이때부터 학생들은 어, 뭔가 학생들의 자신의 의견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게 되면 참여자 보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어, 참여한 학생들의 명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문 게시판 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설문 게시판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참여 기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자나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어, 설문은 여러 개의 문항을 선생님들이 자유롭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설문의 유형은 선택형 그리고 어, 자유입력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쪽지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 위에 보게 되면 어, 선생님 아이디 밑에 쪽지 화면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쪽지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학생들한테 온 질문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질문을 눌러서 선생님들이 답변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용자를 찾고 싶다면 우측 화면과 같이 받는 사람, 어, 그 안에 사용자를 찾은 다음에 그 학생을 추가해서 쪽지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평가 관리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평가 관리는 어, 전체 메뉴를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 학급방에 들어오셔서 가장 아래쪽에 보게 되면 등록된 평가 정보라, 정보라는 어, 이런 어, 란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출제하기 버튼을 눌러서 문제를 출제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 문제를 출제를 하게 되면 어, 공유된 시험지와 내가 만든 시험지가 있는데요. 아마 선생님들은 이 공유된 시험지를 많이 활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유된 시험지는 아쉽게도 현재 어, 사회, 수학, 과학 과목만 제공되어 있고요. 어, 나머지 과목 선생님들께서는 어, 다른 과목 선생님들께서는 어, 문항을 만드셔서 등록을 어, 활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평가 문항을 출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시험 시작일과 종료일을 어, 입력할 수가 있고요. 응시 기회도 이렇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험을 볼 때 주의할 점은요. 지금 현재 상태가 대기로 되어 있는데 이 대기 상태를 시행 상태로 바꿔주게 되면 이 시험 문제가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 어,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신 다음에 대기를 시행 상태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가 문항 그 자료를 한번 더 보겠는데요. 어, 평가 문항에는 자동으로 시험지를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유된 시험지를 활용하는 방법 또는 시험지를 선생님이 어, 문항을 선택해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화면에는 자동 시험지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자동 시험지 생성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선생님께서 학년, 과목, 학기, 단원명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동으로 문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난이도에 맞는 문항 수만 선택해 주게 되면 그 문제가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내가 만든 시험지의 목록은 내가 만든 시험지 탭에서 나오고요. 어, 기존에 만든 시험지를 활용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시험지에서 앞에 있는 이 체크 버튼을 체크하신 다음에 어, 시험을 출제를 해주게 되었, 되면 되겠습니다. 어, 공유된 시험지든 내가 만든 시험지든 문제를 출제를 할 때는요. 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시험지 출제 버튼을 눌러야 학급의 어, 시, 어, 평가 정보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성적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위를 보게 되면 전체 메뉴가 있는데요. 전체 메뉴에서 성적 관리를 선택하시고요. 과목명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 현재 이 과목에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의 명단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보게 되면 세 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학생은 미응시 상태고요. 두 번째 강지우 학생은 어, 문제를 풀었는데 틀려가지고 현재 오답풀이 중에 있는 학생입니다. 자, 세 번째 있는 학생은 어, 오답풀이까지 맞춰가지고 학생의 점수가 나온 어, 이 구십오 점이 지금 보이게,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자, 어, 오답 풀기 화면은요, 현재 학생이 틀려서 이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더 지금 풀고 있는 화면인데, 지금 그 화면을 저희가 지금 피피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어, 이렇게 첨삭 지도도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학생들의 학습 현황은 어, 개설 강좌에 보게 되면 학습 현황 어, 버튼이 나와 있을 것입니다. 학습 현황 버튼을 눌러 보게 되면 학생들 목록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있는 주제별 현황에서 보기 버튼을 눌러 보게 되면 학생이 어떤 주제를 들었고 듣지 않았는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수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전체 메뉴에서 이수관리에 들어가게 되면 학생들의 어, 이수관리를 해줄 수가 있겠는데요. 어, 지금 화면에 보시다, 어, 보는 바와 같이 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제공한 강의를 다 들은 학생은 이런 식으로 이수 가능이라는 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 학생에 대해서 이수 처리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수증도 출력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꼭 이렇게 이수 가능이라고 해서 이수 처리가 되냐? 그건 아니고요.
어, 앞에 있는 체크 버튼 눌러서 이수 처리를 해주게 되면요, 강의를 다 듣지 않았더라도 이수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준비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어, 선생님들께 간단히 실시간 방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이렇게 어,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실시간 방송은 어, 오비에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잠깐 오비에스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이런 식으로 어, 구글 창을 여시고요. 또는 검색창을 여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오비에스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검색 결과로 첫 번째 오비에스라는 항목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눌러서 어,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어, 운영체제에 맞춰서 다운을 받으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어, 시스템은 윈도우이기 때문에 윈도우 버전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기타 사용 방법은 저희가 목요일에 이 오비에스나 팀즈나 그 다음에 줌에 대해서 추후 연수가 있을 예정이니 어, 그, 그 연수를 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혹시 급하신 분들은 여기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오비에스 사용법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오비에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쭉 강의가 나와 있으니 이 영상을 참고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연수를 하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질문이 있으시면요, 어, 밑에 댓글창에다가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